자, 수특라이트 이 강 해봅시다. 이 강도 일 강하고 마찬가지로 영상을 아마 두 개로 나누게 될 거야. 뭐 게이트웨이 일, 이 번 자르고 삼, 사 번 아마 이렇게 나누게 될 것 같아. 자, 바로 시작해볼게. 자, 심경 변화. The waves were perfect for surfing. 자, 파도가 파도가 서핑을 하기에 되게 perfect 했습니다. 하지만 데이브는 이거 서핑보드 말하는 것 같거든. 서핑보드 위에 stay, 머무를 수 없었습니다. 서 있을 수 없었습니다. 라고 말을 살짝 바꿔볼게. 자, 파도는 좋은데 도저히 서 있을 수가 없어. 뒤집은 거 맞지? 자, however 체크하고 넘어가자. 어려울 거 없고. He had tried more than ten times. 자, ten time을 시간이라고 해석하면 안 돼. 열 번이라고 해석해야 돼, 알겠지? 자, 그는 열 번도 넘게 시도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Stand up, 일어서기 위해서 열 번도 넘게 시도했습니다. 근데 never managed. 자, manage it 이라는 표현을 해내다라고 좀 해석을 하자. 그래서 열 번도 넘게 시도를 했지만 해낼 수가 없었다. 해내지 못했다. 됐지? He felt that. 그는 느꼈습니다. 그가 절대 성공하지 못할 거라고. 자, 별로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 쭉쭉 넘어갈게. 자, he was about to give up when he looked at the sea one last time. 자, 여기 좀 중요한 표현이 있어. Be about to 동사 원형은 막 뭐뭐 하려 하다. 그는 막 뭐뭐 하려 했습니다. 뭐 할 때? 그가 바다를 마지막으로 한번 쳐다봤을 때. 그러니까 거의 이제 포기를 하려고 하면서 마지막으로 한번 아쉽게 쳐다본 거지. 자, the swelling waves seem to say. 자, swell이라는 단어는 부풀어 오르는 거야. 부풀어 오르는 거. 해설지에 한글로 뭐라고 적혀 있는지 모르겠는데 swelling wave면 파도가 막 밀려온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부풀어 오르는 파도자, 파도잖아. 그러니까 밀려오는 파도가 말하는 것처럼 보였다. Come on, Dave, one more try. 한 번 더 해보자 라고 파도가 얘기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됐고. 어, taking a deep breath, he picked up his board and ran into the water. 자, 이게 분사 구문이거든. 분사 구문. 하면서라고 해석을 할 거야. 그리고 take a deep breath면은 심호흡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심호흡을 하면서 그가 자신의 서핑보드를 집어들었다. 그리고 바다로 물로 뛰어들었다. 됐지? He waited for the right wave. 그는 적당한 파도가 오기를 기다렸다. 어, 쉬우니까 쭉 넘어갈게. 자, 근데 넘어가기 전에 필기 하나만 하고 가자. 단어 필기 할 건데, 이 단어는 다른 단어야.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돼. 이거는 호흡이라는 명사고 이거는 호흡하다라는 동사. 자, 명사, 동사 다른 단어거든. 여기서 심호흡을 하는 거잖아. 심호흡을 하는 거니까 이걸 쓰는 게 맞아. 심호흡을 하면서. 됐지? 자, 밑줄 친 부분에는 심호흡이라는 명사가 들어가는 게 맞잖아. 그래서 이거 쓰면 안 되고 이거 써야 됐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다음. Finally, 마침내 그것이 왔다. 뭐 적당한 파도가 왔다라는 뜻이겠지. 여기서 말하는 it은 적당한 파도인 것 같아요. He jumped up onto the board. 그는 서핑보드 위로 뛰어올랐다. Just like 뭐처럼 그가 연습했던 것처럼 보드 위로 뛰어올랐다. 어려울 거 없고. And this time, 그리고 이번에 standing upright. 이것도 분사구문 하면서라고 해석을 할게. 그러니까 똑바로 서서, 똑바로 서서 그는 싸웠다. 파도와 싸웠다. All the way back to the shore에서 all the way back to는 혹시라도 본인이 좀 아 나는 이게 해석하는 게 좀 어렵다 하는 사람은 밑에다 적어두자. All the way back to는 어디로 돌아가는 내내 정도로 해석하면 돼. 어디로 되돌아가는 내내. 됐지? Shore는 해안가니까 해안가로 되돌아가는 내내 그가 파도와 싸웠다. 자, 한 번만 다시 해볼게. And this time, 이번에는 똑바로 서서, 자, 분사구문이었어. 똑바로 서서 그는 해안가로 되돌아가는 내내 파도와 싸웠습니다. 다음 거. Walking out of the water joyfully. 자, 즐겁게 물 밖으로 나오면서, 또 분사구문이네. 하면서 걸어 나오면서 그는 환호했다. Wow, I did it. 내가 해냈다. 라고 환호했습니다. 자, 지금 보면 알겠지만 본문이 전반적으로 이제 분사구문이 많거든. 뭐뭐 하면서, 뭐 얘도 그랬고 얘도 그랬고 앞에서도 한번 나왔던 것 같아. 그 여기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분사구문 표현은 좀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이 지문에서는. 넘어가 보자. 두 번째 거. 마가렛의 심정으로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On her seventh birthday. 어, 일곱 번째 생일이. 그럼 기본적으로 좋겠지. 생일인데 뭐 기분이 안 좋겠어? 라고 우리가 일단 어느 정도 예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마가렛은, 자, 이거 얘기 좀 해볼게. Bring 이라는 단어가 데리고 가다, 가지고 가다라는 뜻이잖아. 그러면 bring A into B면 A를 B로 데리고 가다라는 뜻인 거 알겠지? 자, 이걸 수동태로 적어볼게. 그러면 A is brought into B가 될 거야. A가 B로 데려가지다 라고 해석을 하겠네. Be brought into. 자, be brought into. 얘가 데려가졌다. 데려가는 걸 당한 거야. 어디로? 부엌으로. 부엌으로 데려가졌습니다. 그리고 자, 그 다음 문장이 조금 빡셀 수 있는데 천천히 볼게. 얘가 부엌으로 지금 데려가졌어. 그리고 stood before her was a large mysterious object wrapped in a sheet라고 나왔는데 밑줄을 따라서 그어보자. 자, stood before her에다가 밑줄 치고 was에 밑줄 치고 a large mysterious object에 밑줄을 칩시다. 그리고 was 동사 주어. 자, 도치됐습니다. 도치. 도치가 됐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해석은 그냥 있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하면 돼. 그녀 앞에 서 있는 건 뭐였냐면, 그녀 앞에 서 있는 건 뭐였냐면 큰 미스테리한 물체다. 뭐에 쌓여 있는? 종이에 쌓여 있는. 이렇게 하면 돼. 자, 해석 깔끔하게 다시 한번 해볼게. 일곱 번째 생일에 마가렛이 부엌으로 데려가졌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앞에 서 있는 건 커다란 미스테리한 물체였다. 종이에 쌓여 있는. 됐지? 자, 도치인 거 잘 알아두고 주어가 단수니까 was 쓴 것까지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여기 피피인 거는 당연히 어법적으로 눈여겨볼 부분인 거고. 자, 다음 거. Her parents sang happy birthday. 그녀의 부모님들이 happy birthday 노래를 불러주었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pull off the sheet. Pull off the sheet이면 이제 종이를 벗겨냈다 라고 해석을 할게. 뭐 하기 위해서? Reveal. 드러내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밝은 빨강색 세발 자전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근데 그 빨, 그 빨강색 세발 자전거가 뭐를 가지고 있냐면 바스켓 앞에 이렇게 바구니도 달려 있어. 그 다음에 ribbons on the handlebar. 그리고 손잡이에 리본도 달려 있고 shiny bell, 뭐 밝은 빛나는 벨도 달려 있다. 그러니까 세발 자전거인데 되게 뭐 빨강색에다가 앞에 바구니도 달려 있고 리본도 달려 있고 되게 예쁜 모습을 표현하고 싶은 거겠지? 자, 뭐 별거 없는 것 같으니까 이거는 넘어가 볼게. 자, she was thrilled. 그녀는 진짜 기분이 엄청 좋은 거야. 우리 스릴 넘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감정 형용사인데 지금 피피 형태로 적었지. 그녀가 그 감정을 받았기 때문에 피피 형태로 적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she couldn't wait. 그녀는 기다릴 수가 없었다. 뭐를 기다릴 수가 없어? Take it into the garden. 그거를, 그 자전거를 정원으로 가져가서 try it out. 그걸 한번 타보는 거, 시도해보는 거를 기다릴 수 없었다라는 말은 아, 진짜 하고 싶어 죽겠다. 못 기다리겠다. 그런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좀 많이 기대를 하는 그런 표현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괜찮을 것 같고, 음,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 이어동사라고 하는데 try out it 이라고 하면 틀려. 자, 이거에 대한 세부적인 설명은 하지 않을게. 왜냐하면 수업 시간에 많이 했던 거니까. 이 자리가 이어동사 자리인데 try out it은 안 된다 까지만 얘기를 할게. 다음 거. She sat upon the seat. 그녀는 그 의자, 좌석에 앉았다. Held onto the handlebar. 그 손잡이를 잡았고 got her feet onto the pedal. 발을 페달 위에 올렸고 그리고 이제 가기 시작했다. 어디를 갔냐면 garden path는 이제 정원에 있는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병렬이 좀 보여. 그녀가 의자에 앉았다. 손잡이를 잡았다. 발을 페달 위에 올려놨고 이제 가기 시작했다. 병렬인 거 보이지? 과거 동사 병렬이지? 다음에 What a lovely feeling. 이거 감탄문이다. What 감탄문은 명사 감탄할 때 쓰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지. 그러니까 lovely feeling이라는 말이 되게 아 진짜 좋은 기분이다, 사랑스러운 느낌이다라는 명사잖아, 그치? 그래서 명사 감탄하기 위한 what 감탄문 필기합시다. What 감탄문 쓴 거야. 진짜 사랑스러운 느낌이다. 뭐가 뭐 하는 게 to be on the move, 움직이고 있는 거야. Without her feet, 발이 땅에 닿지도 않고, 됐어? 발이 땅에 닿지도 않고 움직이다니 진짜 너무 사랑스러운 기분이다 정도로 해석하면 되는데, 자, 이거는 좀 중요한 것 같아. 우리 부대 상황이라 그래서 with 목적어 목적격 보어 했던 거 기억나지? with가 아니라 without이라고 나온 부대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without 나오고 her feet 목적어로 하고 이 부분을 목적격 보어라고 할 건데, 자, 그녀의 발이 땅에 닿지 않고도 라고 얘기를 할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ing 썼지? 왜냐면 발이 땅을 터치하는 건 터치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부대 상황 자리다 라고 생각하고 좀 외워두면 좋을 것 같아. Without her feet touching the ground 이 부분은 외웁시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알겠지? 그녀의 발이 땅에 닿지 않은 채로 이 정도로.
She cycled slowly. 그녀는 자전거를 탔어. 천천히 조심스럽게 탔습니다. 어, 분사구문 나왔네. 뭐 하면서? 하면서. 아까 했던 거야. 뭐 하면서? Looking straight ahead. 똑바로 앞을 바라보면서. 뭐 하기 위해서? 똑바로 앞을 바라보는데 뭐 하려고 똑바로 앞을 바라보는 거냐면 확실하게 만들기 위해서. 뭐를 확실하게 만들어? 그녀가 그 길을 잘 가는 걸 확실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지금 길 벗어나는 건 아닌가, 내가 삐뚤삐뚤 가는 건 아닌가, 잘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앞을 바라보면서. 자, 분사구문 체크 반드시 하시고. 이거 뭐 기분 좋은 거지. 애초에 문제 자체가 기분이 어떻냐를 물어보는 거였는데 이건 누가 봐도 기분이 좋은 거지. <clears throat> 자, her, her father walked by her side. 그녀의 아빠가 걸어갔어. 그녀의 옆에서 걸어갔습니다. 라고 해석을 할 거야. By가 뭐뭐 곁에 라는 뜻이 있거든. 그녀 옆에서 걸어갔습니다. 또 나왔네. 뭐 하면서? Trot라는 말은 종종 걸음 걸어가는 걸 trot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약간 종종 걸음을 하면서 뭐 할 때? 그녀가 좀 빨리 갔을 때. 아빠가 옆에서 종종 걸음을 하면서 따라가는 예쁜 분위기의 글이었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거. 다음 글에 나타난 아이의 심경 변화로 가장 적절한 것은 Honey, what's the matter? Honey는 그 뭐랄까 애인 부를 때 부르는 애칭이야. 뭐 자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What's the matter? 뭐가 문제야? I asked immediately. 내가 즉시 물어봤다. Upon ing 나왔네. Upon ing. 이게 upon ing도 괜찮고 on ing도 괜찮거든. 하자마자라는 뜻이야. 자, 내가 물어봤다. 즉시 물어봤다. 물어봤다. 뭐 하자마자? 듣자마자. 우리 와이프의 미친 듯한 목소리를 듣자마자 전화기로. 근데 이게 사실 미친 듯한이라는 말이 뭐 다급한 정도로 이해를 하는 게 맞겠지. 진짜 뭐 와이프가 미친 목소리를 냈겠어? 다급한 목소리겠지. 와이프의 다급한 목소리를 듣자마자 내가 즉시 물어봤다. 무슨 일이야? 이렇게 물어봤네. She was crying. 그녀가 뭐 거의 울고 있어. 그리고 거의 막 발작을 일으키고 있어. 발작하는 이라는 뜻이야. Immediately my heart began to race. 즉시 나의 심장이 race하기 시작했다. 심장이 막 쿵쿵 거리기 시작했다. Finally, 마침내 우리 와이프가 소리쳤다. 외쳤다. It's Kevin. 케빈 때문에 그래. Oh no, I thought. 라고 내가 생각을 했다. Oh no 라고 생각을 한 거지. 이게 얘네 이 부부의 아들이거든. 근데 이제 전화를 하는 상황에서 와이프가 와이프가 목소리가 되게 다급해. Frantic이라고 했잖아. 목소리가 다급한 걸 보고 왜 그래? 라고 물어봤는데 와이프가 거의 막 울먹울먹 하면서 거의 히스테리 발작을 일으키면서 케빈 때문에 그래! 라고 와이프가 얘기를 했어. 그럼 이제 전화를 하는 이 남편 입장에서도 덜컥 하겠지. 무슨 일이 벌어진 건가? 라고 생각을 하겠지.
음. I asked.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Did he fall into the pool? 걔가 웅덩이에 넘어졌어? 웅덩이에 떨어졌어? 혹은 뭐 웅덩이에 빠졌어? 물에 빠졌어? It was my worst nightmare coming to life. 그건 우리 아들이 웅덩이에 빠지는 건 혹은 뭐 수영장에 빠지는 건 수영장에 빠지는 건 나의 최악의 악몽이야. 내 인생에 다가오는 최악의 악몽 같은 거야. 진짜 끔찍한 시나리오야, 그거는. 우리 십팔 개월짜리 아들은 had drowned. drown이라는 말이 물에 빠지다, 뭐 익사하다 정도로 해석을 해. 우리 십팔 개월짜리 아들은 물에 빠졌던 적이 있어. In our own backyard. 우리 뒷마당에 있는 뒷마당에서 물에 빠진 적이 있어. 그치? 자, 여기에 had 피피가 나왔잖아. 과거보다 과거라서 had 피피를 쓴 건데 지금 이 글 자체가 과거 시제로 흘러가고 있거든. 뭐 전화를 하면서 내가 물어봤다. 뭐 이런 식으로 과거 시제로 흘러가는데 지금 상황이 흘러가는 시점보다 우리 아들이 뒷마당에 물에 빠졌던 건 더 옛날 얘기지. 과거에 그랬던 적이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래서 과거에 그랬던 게 생각이 나서 내가 지금 막 그건 진짜 인생 최고의 악몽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과거보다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 여기 나왔어. had 피피. 체크 한번 해두면 좋을 것 같아. 다음. No, Sandy said. 아니야, 그녀가 말했다. 마누라 이름이 샌디인가 봐. 와이프 이름이 샌디인가 봐. It's his toenail. 그건 그의, 그러니까 우리 아들의 발톱이야. 발톱 때문에 그래. 이렇게 얘기를 했어. I wasn't sure. 확신이 안 서. 내가 잘 들은 건가? 내가 똑바로 들은 건가? 확신이 안 서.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러니까 와이프가 울먹울먹 하면서 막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났는데 애 발톱 때문에 그렇대. <laughs> 그러니까 응? 내가 잘 들은 거 맞아? 이러는 거지. 발톱이라고? 응. 그녀가 말했다. Purple. 자주색이야. 보라색 아니야. 자주색이야. 발톱이 they 발톱. 사람 아니고 발톱. 발톱이 purple. 자주색이야. 자주색이라고? 나는 진짜 혼란스러웠다. 뭔 소리 하는 거지? 싶은 거지. 자, 감정형용사. 내가 혼란을 받았지. 혼란을 받았지. 무슨 일인데? Did somebody hit him? 누가 걔 때렸어? 이거 우리 아들. 누가 우리 아들 때렸어? 이렇게 물어본 건데, 그러니까 이제 발톱 색깔이 purple 컬러가 되면 멍들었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아, 누가 때린 거야? 이렇게 물어본 거야. 누가 때린 줄 알고, 멍든 줄 알고. 누가 때렸어? 아니, 그가 우리 아들이 색칠했어. 발톱을 발톱을 색칠했어. 댐. 뭘 가지고? 매직 마커 가지고 발톱을 색칠했어. 예, 유머러스한 글이야. 와이프가 막 소리 지르고 막 난리가 났는데 알고 보니까 애기가 마커 가지고, 그러니까 매직펜 가지고 발가락을 색칠을 한 겁니다. I couldn't help it. I couldn't help it은 뭐 억제할 수가 없었다. 억누를 수가 없었다. 참을 수가 없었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돼. I burst out laughing. 내가 진짜 크게 웃어버렸다 라고 해석을 하자. Little Kevin had always shown a predisposition. 이거 성향이라고 해석해. 그 밑에 주석에도 아마 달려있을 건데 우리 꼬맹이 케빈은 언제나 성향을 보여주었다. 뭐를 향한 성향을 보여주었냐면 예술을 향한 성향을 보여주었다. 그러니까 이거지. 얘는 진짜 예술가 기질이 있는 애야. 이런 말이야. 그런데 이러한 창의적인 행동은 정말로 그 모든 걸 다 이긴다 라고 해석을 할 거거든. 자, 이거 좀 보고 가야 될 것 같아. 우리 꼬맹이 케빈은 예술가적 성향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이러한 창의적인 행동은 뭐냐면 발톱을 매직 마커로 purple 컬러로 칠한 걸 이런 창의적인 행동이라고 표현을 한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그거 전부는 뭐냐면은 우리 애가 어 뭐랄까 우리 애가 그 예술가적 성향을 가지고 했던 다른 행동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다시 한번 깔끔하게 보자. 우리 꼬맹이 케빈은 예술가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애야 원래. 그런데 발톱을 purple 컬러로 칠한 건 다른 얘가 이제 예술가적 성향을 가지고 했던 다른 행동들보다 얘가 진짜 더, 더 엄청난 거야. 얘가 다른 걸 다 이겨버려. 이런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발톱을 색칠했대. 멋있다. What are you laughing about? 너 대체 뭐 때문에 웃는 거냐? 무엇에 대해서 웃고 있는 거냐? 라고 샌디가 물어봤다. 겁에 질려서. 자, 이거 체크 좀 할게. 이게 어, 엄밀하게 말하면 그 분사구문이거든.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을 하는 분사구문인데 분사구문을 이제 감정형용사 단어 가지고 분사구문 쓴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해석은 겁에 질려서라고 해석하면 돼. 자, 겁에 질려서라고 해석을 할게. 샌디가 물어봤다. 겁에 질려서. Little boys do things like that. 어린애들은 그냥 그런 거 해 라고 내가 대답을 했다. 여기서 말하는 그런 거는 뭐 발톱을 마커 가지고 색칠하는 엉뚱한 행동들을 that이라고 표현한 거지. 내가 말했다. That's the funniest thing. 그게 제일 재밌는 거다. 내가 지금까지 들어본 것 중에 그게 제일 재밌는 거다. 여기서 말하는 그것도 발톱을 purple로 매직 마커로 칠한 게 that이겠지. 자, 일단 내용 자체는 잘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뭐 애기가 purple 컬러로 매직 마커를 가, purple 컬러로 매직 마커를 가지고 발톱을 칠했지. 그리고 나서 와이프가 그걸 보고 경악을 한 거고 남편은 그게 재밌어 죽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애기가 보였던 예술가적 성향들 중에서 이게 제일 웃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글이 마무리가 됐어. 자, 필기 잘했지? 일단은 마무리를 해봅시다.